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삼 년식 에쿠스 신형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키로수는 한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제가 이 차 은색이라서 실버 색깔이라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조금 이따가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정말 관리도 잘 돼 있고 엔진 소리, 미션 전부 다 양호하다고 판명이 난 차량이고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전혀 걱정 없이 다둥이차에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좋은 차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부부터 살펴보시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자, 검정색 바디 좀 지겨우실 수도 있고, 그리고 좀 관리하기가 힘들잖아요. 자, 이 실버 색상은 관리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먼지가 많이 쌓여도 잘 티도 안 나고, 진짜 심하게 쌓이지 않는 이상 잘 티도 안 나고, 이렇게 외판 모습도 이렇게 살짝 둘러만 봐도 이렇게 반짝반짝 되죠. 상품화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어우, 썬팅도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네요. 썬팅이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쵸. 에쿠스 신형. 자, 세로 그릴과 함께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로 그릴, 그릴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그다음 엘이디 라이트죠. 엘이디 라이트. 습기도 차 있는 곳 없고 깔끔합니다. 자, 보닛, 보닛도 아, 은색이라 그런지 훨씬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자, 엠블럼도 이렇게 에쿠스 엠블럼도 멋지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라인 앞에서 뒤에까지 쭉 보시면 문콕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 있고, 휠. 자, 휠은 가장자리에 살짝 기스가 있네요. 가장자리에는 기스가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마찬가지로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아, 이렇게 휠 까짐이 좀 있네요. 저는 이거 복원을 해놔야겠네요. 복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서 전면 모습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트렁크, 트렁크 면도 콕 없고, 자, 뒤에 가로등, 아, 멋지네요. 습기 찬 곳도 없고 깨끗합니다. 자, 뒷모습 너무 좋죠? 자, 멋있습니다. 지금 어, 이게 이천십삼 년식이니까 구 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기가 여전히 많은 에쿠스 신형입니다. 자, 돈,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
그리고 버튼도 까짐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안에 내부 굉장히 깨끗하죠. 넓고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고요. 와, 안쪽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관리를 그만큼 잘하고 타셨다는 거죠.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책임져 드립니다. 백 퍼센트 책임져 드리고, 자, 내려오는 것도 왼쪽 라인 뒤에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콕도 없이 정말 깨끗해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뒤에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휠 가장자리에만 기스가 있네요. 가장자리에만. 앞에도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 휠. 아, 이거 휠, 아, 복원하기도 그렇고 참 애매하네. 자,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고민 좀 해볼게요. 아, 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는 차라. 자, 전면에서 뒤까지 쭉 보시면 문콕 없이 깨끗하죠. 자, 저 휠 네 짝의 가장자리 부분에 살짝 기스가 있는데 그 부분 빼고는 타이어 트레도 남아있고 상품화도 굉장히 잘 됐고 문콕도 없고 정말 깨끗하게 외관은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외관은 합격. 자, 내부의 옵션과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자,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이죠. 일단 고스트 도어가 기본 장착. 그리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주유구 버튼이 이쪽에 있네요. 자, 이런 데만 보셔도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정말 관리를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이런 도어 트림만 봐도 깨끗하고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양호합니다. 여기 살짝 주름은 있지만 사용감은 있죠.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숨이 죽거나 위험이 묻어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 왼쪽에는 후측방 센서가 있죠. 하단에 후측방 센서, 주차, 주차 보조 시스템도 있고요. 헤드업 조절 버튼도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전자 파킹은 이 오토 홀드와 엮이죠. 자, 오토 홀드는 이제 차량이 정차했을 때 신호 대기할 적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주 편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위에 기어봉, 전자기어봉. 그립감이 참 좋죠. 자, 이 전자기어봉 많이 찾으시는데 이천십삼 년식 오 점 영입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헤드업 뭐 키로수가 표시되고 있죠. 그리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이 왼쪽에 있고요.
볼륨 조절, 컨트롤, 각종 공조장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공조장치 컨트롤이 가능하고, 키로수 십사만 칠천오백팔십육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자, 이쯤에서 가격 공개해드려야겠죠. 정말 컨디션 좋거든요. 외부 내부 컨디션 굉장히 좋았고요. 옵션도 풍부한 이 이천십삼 년식 에쿠스 신형 오 점 영 프레스티지의 가격은요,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천칠백구십만 원. 굉장히 획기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시세 대비 한 백에서 백오십은 싼 겁니다. 자, 실버 색상이라 제가 좀 싸게 내놨고요. 빠르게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아, 화질 정말 깨끗하네. 자, 후방 around view 누르면 이제 around view죠. 아, 누르는 게 아니고 다시 저쪽 이 버튼 누르면 around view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자, 후방, 전방 카메라 깨끗이 잘 나오고요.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씨디롬도 있고요. 자, 키는 카드키와 일반 키 하나씩 가지고 있고요. 자, 밑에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이 있죠. 양쪽 통풍 열선 작동 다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에어서스가 있어요. 이 차는 에어서스. 후석 전동 커튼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고 다시 누르면 올라오고, 후진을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드라이브로 가다 보면 다시 올라오고. 자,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죠. 정말 깨끗합니다. 아, 엔진 소리도 너무 정숙하고요. 자, 어디 하나 빠질 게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자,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그리고 자, 수납 공간 이쪽에 이 고질병이거든요. 이거 요 에쿠스 구매하실 때 이거 꼭 열어보셔야 돼요. 아니면 낭패 봅니다. 한 삼십만 원 깨져요 진짜. 요거 요 부분이 좀 약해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이 깨져버리면은 이 수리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한쪽만 안 팔아요. 양쪽 팔기 때문에 비싼 거예요. 자, 이렇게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하시고, 수납 공간도 넓습니다. 자, 뒤에 가볼게요. 뒷자리. 이 차는 이제 뒷자리 rest 기능 있는 차량인데, 그 전에 뒷자리도 고스도어가 되는지 작동 잘 되는지 이렇게 한두 번씩 꼭 확인을 하시고. 자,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뒷자리에도 통풍 열선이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다 가능하고, 듀얼 모니터도 있습니다. 이렇게 듀얼 모니터. 손자 손주들 태우고 갈 때, 장거리 운행할 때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 릴렉스, 릴렉스 버튼 누르면 쭉 빠집니다. 조수석 시트가 쭉 빠져서 그 뒤에 앉아 계신 분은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를 하고 가실 수 있는 제일 많이 찾는 옵션 중에 하나죠. 진짜 에쿠스 풀옵션 찾으실 때 이 rest 기능이 있는 뒷자리 전동 시트가 있는 차량을 많이들 찾으시는데, 자, 이 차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하셨으면 좋겠고요. 리턴 버튼 누르면 다시 원터치로 원상 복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별로, 개별로 또 전동 시트가 있어요. 따로 개별로 전동 시트가 있고, 그리고 사이드 전동 커튼, 사이드 전동 커튼까지. 창문도 물론 원터치입니다. 원터치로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사이드 전동 커튼도 이렇게 올라오고. 자, 이 옵션 설명하는 동안 완벽히 빠졌죠. 원터치로 완벽히 빠진 상태입니다. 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자, 뒷자리에도 수납 공간 이렇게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자, 좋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삼 년식 에쿠스 신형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옵션 굉장히 많았죠. 전동 트렁크, 헤드업, 차선 이탈, 후측방 센서, 크루, 크루즈 컨트롤도 있었고요. 그다음 자동 제어 장치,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도 있었고, 풀 오토 에어컨, 전좌석 통풍 열선이 있었어요. 전좌석 통풍 열선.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전좌석 전동 시트가 있었고요. 뒷자리에는 듀얼 모니터와 rest 기능이 있었죠. 릴렉스 기능이 있었습니다. 의자가, 조수석 의자가 쭉 빠진 아주 편한 옵션으로 되어 있는, 자, 실버 색상의 관리하기가 쉬운 실버 색상의 에쿠스 신형을 제가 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